또 시간 지나면은 어차피 사람은 변하는 건 아니니까 뭐 좀 몸이 아프더라도 존재는 똑같으니까 뭐 굳이 뭐 너무 나쁘게 생각 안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좀 많이 나아지는 것 같아.
유디오.
여러분, 제가 내일 이사를 갑니다. 그래서 이사를 도와줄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누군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처음 보는 분이실 텐데요.
네, 안녕하세요. 우령이 누나 동생 충민이라고 합니다. 가자, 가자.
이쪽으로, 오른쪽. 내가 주민센터까지는 알지?
누나가 오른쪽으로 걷는 거 어떻게 생각해?
내가 오른쪽?
어, 차도니까.
왜? 아, 지금 어디 가냐면 이제 이사 가야 돼가지고 짐 큰 거 소파 같은 거 버리려고 주민센터 가가지고 폐기물 스티커를 구하러 갑니다. 나 혹시 너가 안내 못할까봐 힌지파이 갖고 왔어. 근데 얘가 더 어렵지. 잘하겠지 동생이. 슉 슉.
근데 오늘 왜 딴 사람 말고 동생이 온 거예요?
응. 아, 시키기 만만해서. <laughs> 그래도 충민이랑 이렇게 길 보행하고 걷는 것도 좀 해봐서 듬직하게 가고 있습니다. 너 나랑 자주 걸었지?
그지.
기억나?
어릴 때,
어릴 때 완전 나 이제 나주 살 때.
애기 때 많이 그랬지.
맞아, 애기 때 많이. 근데 충민이도 처음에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몰라 했다? 너 막 나 이렇게 어깨 동무한 거 기억나니? 아, 막 얘도 이게 안내보행 팔꿈치로 하잖아.
어. 응.
근데 그거 몰라가지고 막 어깨 밀고 그랬었어.
아, 진짜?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알잖아.
그지. 지금 이젠 알지.
그치? 이거 저만 기억할 수도 있거든요? 그 내가 눈이 나빴는데 기차역에서 너랑 기차를 타려고 서울 오려고 가고 있었다?
응. 어. 어.
어, 너 기억나?
아, 표지판.
초등학생이어가지고 그때 옆에 표지판이 내 얼굴 위치에 있었는데 그거 못 보고 뻥 해서 오케이, 이제 이렇게 피해주잖아요?
그지. 조심, 조심, 조심. 계단.
계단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Good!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 끝.
동생이 듬직하네요. <laughs> 인정 안 한다.
가자.
샀어?
10,000원.
두 개?
두 개.
아, 그, 헐.
응. 돈 보내줘, 돈 보내줘.
가자! 다음 장소로.
왜 다리 멍이 이렇게 많아?
이게 안 보이니까 자꾸 부딪히는 거 알지? 길 알아도 톡톡톡 부딪히는 생활멍.
아.
어, 안녕하세요. 제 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충현이 아니에요.
저는 둘째 동생.
군대 아니에요.
네. <laughs>
<laughs> 닮아지. 나와.
빨리 해줘.
아. Thank you. 너 케이크 눈 감고 먹어봤어? 너 케이크 눈 감고 먹으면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 봐봐.
그래, 가운데야.
빼줘. 살려줘.
포크를 일단 반대로 잡았어.
아, 빨리 말해줬어야지.
됐어, 이제.
너도 먹어.
누난 잘 안 보이잖아.
어.
근데 밖에 막 어떻게 돌아다녀?
나도 눈 완전 초반에 나왔을 때 거의 1년 밖에 안 다닌 거 너 알지? 집에 있었던 거.
그지?
혼자서 슈퍼마켓 가겠다 했을 때 네가 도와줬나? 그치?
어,
뒤에서 그때 네가 계속 이렇게 밀고 갔어. 아마 승민이가 내가 완전 그 어렸을 때 눈 그땐 진짜 안 보였을 때 그때 너무 집에만 계속 있으니까 내가 혼자서 원래 가던 마트라도 가겠다 해가지고 갔을 때 내가 혼자 앞에 이렇게 뭔가 남은 시력으로 얼핏얼핏 가고 그 뒤에서 얘가 따라왔을 거예요. 그치?
럭키 슈퍼마켓.
뭐 맞아. <laughs> 럭키 슈퍼마켓까지. 또 그러면서 밖에 나오니까 이렇게 카페도 다니고 그냥 일상을 회복하는 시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찾았고 좋아하는 거 찾았고 그러면서 뭐 가족, 친구 이렇게 같이 어울리면서 좀 밖에 돌아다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게 족발?
그거 보쌈.
이게 보쌈이라고?
어, 족발.
이게 보쌈, 이게 족발.
그거 김치.
김치가 뭐뭐 있는 거야?
이거 김치.
응.
이거 파지.
응.
이거 부추.
응, 응, 오케이.
응.
<laughs> 할 수 있다.
나봐, 나봐.
동생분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능숙하신 것 같아가지고.
능숙한가요?
네?
<laughs>
세팅이랑 치우는 거를 거의 다 제가 해야 돼서 네, 밥 사주니까 곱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응,
만약에 다른 시각장애인 만나면 뭔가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응.
도와주는 거나.
아, 뭔가 그거는 없는 것 같아. 막 다른 장애인분들 만나도 뭔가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어.
막. 응. 내 병이 뭔지 알아?
몰라?
<laughs>
뭐 맨날 뭐 시신경 엄마 아빠 뭐라 했던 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희귀병인 건 알고 있었지.
NMOSD.
그게 뭐야?
제 동생도 몰라요. <laughs> 시신경 척수염 범주질환. 척수잖아. 척수여서 마비가 될 수도 있어.
응,
하반신 마비라든지.
음, 음,
그래서 이제 나는 눈으로 와가지고 이제 시신경이 손상된 거고 14살에 10대 때 발병했잖아.
음, 음,
나도 찾아보니까 원래는 좀 많은 다수가 한 30대 사회생활 시작하는 그 특히 여성들이 많긴 하대 희귀 질환이기도 하지만 정말 어렸을 때 드문 케이스로 발병했다고 하더라고.
음.
Thank you.
마늘 줘?
올려줘.
쌈장?
쌈장 올려줘. 오.
말하지 말 걸 그랬어.
<laughs> 사실 말 안 해서 몰랐어.
응.
<laughs> 재발이 심각한 병이어가지고 나 재발 많이 한 거 너 알아? 그래서 지금 이 시력이 된 건데.
아니, 몰랐어. 나는 뭐 알 수 있는 게 없지. 엄마 아빠도 뭐 말해준 것도 없고.
그건 맞아.
나야 뭐,
그러고 이제 누나가 갑자기 학교를 안 왔지 이제. 재발이 엄청 심해. 나도 2011년도에 눈 나빠졌을 때 처음 재발하고 한 재발을 세네 번 했을걸? 그리고 내가 열나면 재발해.
응.
엄마나 아빠나 할아버지 할머니가 뜨거운 거 먹이지 말라고, 막 뜨거운 데 가지 말고. 뭐 처음 재발됐을 때는 글자를 좀 읽다가 글자도 이제 안 보이고, 사람 얼굴 좀 봤다가 이제 얼굴 안 보이고.
음. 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더 나빠지니까 재발을 하면은.
나도 이제 알았지만 이게 재발 확률이 1년에 뭐 60%, 3년에 90%, 그러니까 5년 안에 진짜 장애를 가질 확률이 높다는 거지.
음. 너무 높다.
나도 병원 생활하면서 NMOSD 가진 분들 몇 명 진짜 소수로 만났는데 한 분은 결혼하신 분, 근데 그분은 한쪽 눈에 왔었던 거 봤고, 또 한 분은 아예 하반신 마비에서 휠체어 타시는 분들도 봤고, 중복으로 오신, 맨 처음에 다리로 왔다가 후에 시각으로도 온.
응. 음. 아, 다른 데로. 아, 그럼 누나는 지금 무슨 치료 받고 있어?
이제 그 1년에 한 번씩 맞는다 했잖아?
응,
그거 지금 효과가, 나는 재발, 그거 맞고는 재발이 안 되고 있긴 하거든.
음,
근데 이보다 더 좋은 신약이 많은데 이게 보험이 너무 까다롭다는 거야.
음, 음.
이게 어른이 되니까 엄마 아빠가 생각하지 내가 생각한다. 뭐 애기 때 뭐 보험이든 뭐 그거 알았겠냐? 전혀 몰랐는데 나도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되고 그랬을 때 평생 이건 갖고 갈 거잖아?
그지. 그지, 솔직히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응, 내가 평생 갖고 갈 건데 긍정적인 걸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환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 한 번의 재발을 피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응. 다는 못 해주잖아. 어떻게 보면은.
가족들이, 가족이든 지인이든.
응, 다 못, 그지.
그건 맞지.
응.
너 나 늙으면 이거 밥 먹여줄 거임?
늙으면?
응.
내가?
미안.
응. 결혼해. 그럼 뭐가 바뀌었으면 좋겠어?
바뀔 거? 바뀌었으면 좋겠다.
응,
이 효과가 좋다는, 이 잘 되는 이 신약을 예방 차원에서 재발하기 전에 쓰면 좋지 않을까?
응,
그러면 진짜 심각한 장애라든지 후유증은 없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사람이 다 다른 거 알지?
응, 응. 그지.
다 다르잖아. 치료 옵션을 나한테 맞춰서 선택하는 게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지금은 내가 이 KORD, 나 지금 하는 활동 뭔지 알아?
몰라.
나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
누나 직업은 알지.
나 뭔데?
누나 인플루언서야, 인플루언서.
<laughs> 인스타 광대라고?
인스타 광대.
너는 이제 누나가 시각장애인 됐잖아.
그지.
사람들한테 말하고 다녔어, 안 나가고 다녔어?
어릴 땐 안 했지.
일단.
뭐 보통 사람들이 뭐 누나 있다 물어보면은 아 그냥 누나가 있는 갑다 생각만 하지 뭐 막 누나가 시각장애인을 갖고 있거나 시각장애 갖고 있거나 그런 때는 생각을 안 하니까. 저번에 내가 친구한테 가족 사진을 보여줬어. 근데 누나를 알아보는 거야, 친구가.
어?
어? 이 사람 <laughs> 어?
어? 어?
어?
어?
오빠 누나? 그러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어?
어?
너무 잘한다고 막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우와. 오.
이제 조금씩 늘어났어. 내 친구 중에 막 누나 유튜브 보고 뭐 충미 너 누님이냐 해가지고 아 맞다 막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
너도 오늘 나랑 하루 종일 했잖아. 나랑 하루 종일 한 거 엄청 오랜만이지 않니?
그지? 누나랑 이렇게 하루 종일 붙어있는 거 진짜 오랜만이지.
그치?
뭐 1년에 한 번 정도는 너무 자주는 말고 1년에 한 번 정도 뭐 연례 행사로 하면은 좋지 않을까.
<laughs> 희귀질환 환우의 가족이잖아?
그지?
가족으로서 다른 가족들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응, 응. 처음이 좀 많이 당황스럽고 그런 게 힘든 것 같은데 또 시간 지나면은 어차피 사람은 변하는 건 아니니까 뭐 좀 몸이 아프더라도 존재는 똑같으니까 뭐 굳이 뭐 너무 나쁘게 생각 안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좀 많이 나아지는 것 같아.
파이팅!
화이팅!
짠해줘!
화이팅!
짠!
단 한 명의 희귀질환 환우를 위해서라도 다채로운 사람들이 함께하는 코드 레인보우, 레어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